책먹는여자의 독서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이십이 쪽입니다. 책먹는여자의 독서 레시피 일. 가방에 무조건 책 한 권을 넣고 다닌다. 출퇴근 시간 지하철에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읽는 독서가 맛깔스럽습니다. 이. 손에 닿을 거리에 책을 놓아두자. 자기 전에 읽은 책은 침대 위에, 평상시 읽을 책은 가방에, 블로그 리뷰를 써야 할 책은 책상 위에 둡니다. 낚시의 손맛을 책에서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독서 모임에 참석한다. 책 읽기가 도통 습관이 들지 않는다면 독서 모임 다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강제성이 습관을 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독서 모임은 세상 맛입니다. 사. 시간, 장소 불문하고 읽습니다. 지하철 기다리는 시간, 대중교통을 타고 멍하게 있는 시간, 가십거리 검색해서 손목이 시리도록 휴대폰을 붙잡고 있는 시간, 누군가를 기다리는 카페에서 짬을 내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꿀맛입니다. 단시간 집중력이 백 배 상승합니다. 책먹는여자의 독서 레시피 다섯 번째, 무엇이든 읽습니다. 맛집 블로거를 하며 음식 맛을 잘 표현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었습니다. 고민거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본 만화 심야식당을 읽었습니다. 만화든 소설이든 목적을 가지고 읽는다면 성장 독서를 하는 것입니다. 독서는 살맛 나는 인생을 선물합니다. 육. 리뷰를 씁니다. 어, 책을 읽으라고 해놓고 리뷰까지 쓰라고 하면은 왠지 배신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요, 읽다 보면 배출하고 싶습니다. 이해하며 읽었다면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나만의 언어로 표현해 봐야 합니다. 그저 읽고 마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읽고 나서 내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하고요. 그 방법의 하나가 리뷰를 써보는 것입니다. 나만의 생각을 섞어 리뷰를 쓰다 보면 책 맛이 달라집니다. 저의 경우에는 뭐 독서 감상 비디오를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리뷰를 쓰는 것이겠죠. 일곱 번째, 메모를 합니다. 책을 읽다가 보면 아, 이거 나를 위한 구절이야 라는 게 많습니다. 하루만 지나면 기억이 나지 않더라고요. 아, 그거 뭐더라? 아, 그거 있었는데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메모를 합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다 그러더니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독서 노트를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동 중에 읽다가 노트 꺼내기 쉽지 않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뒷맛 좋게 하는 메모 추천입니다. 자, 팔. 책을 괴롭힙니다. 갖가지 형광펜과 색연필, 볼펜으로 사정없이 밑줄을 긋습니다. 두 번째 읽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보지 않더라도 중요한 부위만 볼 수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밑줄 그은 두 절 중에서 또 봐야 될 거는 귀를 접기도 합니다. 독서의 감칠맛은 볼펜에서 시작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줄을 긋고 표시를 하고 귀접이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책을 표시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책 먹는 여자의 독서 레시피 아홉 번째, 책을 사랑합니다. 아, 아직 읽지 않은 책들이 꽂혀있는 책장 앞에 서면 설레입니다. 책이 무슨 말을 걸지 행복합니다. 내 마음도 열려야 책이 말을 겁니다. 아, 나 이럴 때 어떤 책 읽어야 되지? 책이 저한테 말을 겁니다. 딱 상황에 맞게 읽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보내면 <laughs> 밥맛 없는 친구는 있어도 책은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열 번째입니다. 백화점이 아닌 서점 쇼핑을 하자고 합니다. 어, 저는 된장녀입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뭐 하냐면요, 책방 가서 쇼핑을 합니다. 아, 저를 위해 지르러 갑니다. 명품 가방도 아니고요, 유명 디자이너의 옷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쾌감을 어디서 느끼냐? 살 때입니다. 명품 가방의 기쁨을 그때만 느끼는 것으로 끝내죠. 근데 책의 구매는 소유, 가치, 경험을 전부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돈만 나는 명품 쇼핑이 아닌 책으로 돈 맛을 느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썼던 책 먹는 여자라는 책에서 저만의 독서 레시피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게 작년에 나온 책입니다. 근데 제가 또 읽다 보니까 독서가 점점 더 방대해지고 제가 읽는 약간 방법도 생기기 때문에 또 몇 년 뒤에 이런 책 먹는 여자와 같은 저만의 독서 레시피를 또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